안녕하세요. 모던 웹을 위한 HTML5 CSS3 바이블 34강 되겠고요. 이번 강의에서는 10장에 있는 CSS3 변환, 2D 변환과 3D 변환 중에 2D 변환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도 먼저 언급을 하지만 진짜 안 쓰입니다. 일반적인 웹페이지 개발에서는 전혀 쓸 일이 없는 속성이고요. 정말 특이한 웹페이지 개발이나 사용이 되는데 어떠한 특이한 웹페이지에 사용이 되는지 간단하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처럼 요소들의 회전을 주거나 전체 화면을 그냥 회전을 줄 때 이러한 경우에 사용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웹사이트들이 뭐 뱅글뱅글 돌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 강의의 내용과 다음 강의의 내용 정도는 그냥 재미로 본다, 아니면 먼 훗날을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2차원 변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다룰 때 화면 좌표계와 데카르트 좌표계라는 두 가지의 좌표계를 사용하게 됩니다. 데카르트 좌표계는 우리가 중고등학교 수학 시간에서 배우는 것처럼 오른쪽 위로 갈수록 플러스가 되는 좌표계이고요. 화면 좌표계는 지금 그림 10-2에 나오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갈수록 X축이 증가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Y축이 증가하는 경향을 가진 좌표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웹 개발에서는 이러한 화면 좌표계가 사용이 됩니다. 이어서 3차원일 때는 우리 쪽으로 나오는 게 플러스고 모니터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마이너스입니다. Z축 같은 경우에는 다음 강의에서 또 살펴볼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변환을 사용할 때는 transform이라는 속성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transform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iv 태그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이 밖에 있는 녀석에게는 클래스 이름으로 wrap을 주고 안쪽에는 박스라는 클래스 이름을 가진 div 태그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스타일을 주도록 하겠는데요. 밖에 있는 wrap이라는 녀석 같은 경우에는 너비를 100픽셀 그리고 높이를 100픽셀 정도 주도록 하겠고요. border를 5픽셀 solid white로 주어서 지금 오른쪽과 같이 출력되게 하겠습니다. 이어서 내부에 있는 박스라는 녀석은 너비를 100픽셀로 주고 높이를 100픽셀로 준 뒤에 background color 속성을 red로 줘서 오른쪽과 같이 흰색 테두리에 안쪽에 빨간 사각형이 들어있는 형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변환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뭐 요 녀석은 위쪽으로 올려주고 그냥 전체를 닫아버리고 아래쪽에 코드를 작성을 해서 강의를 진행할 때 코드가 좀 잘 보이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박스라는 녀석에게 transform이라는 속성을 줘보도록 할 텐데요. 이 transform이라는 속성은 여러 개의 함수를 띄어쓰기로 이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rotate를 입력을 하고 뭐 60도 정도 돌리겠다라고 하면 지금 화면과 같이 rotate 60 degree라고 입력을 하게 됩니다. 또한 크기를 2배를 만들겠다면 뒤에다가 scale 2나 반으로 줄이고 싶다면 scale 0.5 등을 입력을 합니다. 이때 입력할 수 있는 함수들은 지금 표 10-1에 있는 것과 같은데요. Translate를 사용을 하면 X축과 Y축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 있고 스케일을 사용을 하게 되면 확대를 할 수 있으며 skew를 사용을 하게 되면 특정 각도만큼 기울일 수 있고 rotate를 사용을 하면 특정 각도만큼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각각의 녀석들은 대부분 책에 나오는 것처럼 translate x, translate y, scale x, scale y, skew x, skew y처럼 x와 y축을 별도로 제공하는 함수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translate x를 사용을 해서 20픽셀만큼 오른쪽으로 옮긴다. 뭐 잘 안 보이니까 100픽셀만큼 오른쪽으로 옮긴다라고 하면 지금 화면처럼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transform에 적용되는 값들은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translate를 만약에 먼저 적용을 하게 된다면 translate x로 오른쪽으로 100픽셀을 옮긴 뒤 60도 돌리고 나서 스케일을 조정하는 형태로 작동하게 됩니다. 반면 이 translate x를 아래쪽으로 옮기게 된다면 rotate를 먼저 적용하게 되고 이어서 스케일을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객체의 x, 그러니까 x 좌표도 지금 돌아갔겠죠? 그 돌아간 로컬 좌표계에 따라 translate x로 100픽셀을 해서 100픽셀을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순서에도 꼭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이 transform 속성과 함께 많이 사용이 되는 것이 transform origin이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이 transform origin이라는 속성 같은 경우에는 회전 등을 할 때 그 중심이 어디인지를 지정하는 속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transform origin은 기본적으로 50%, 50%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중앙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거나 크기 변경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걸 100%, 100%로 변경을 하게 되면 rotate를 했을 때 오른쪽 아래를 기준으로 rotate 되게 되고요. 또한 스케일도 이 오른쪽 아래 지점을 기준으로 0.5배가 됩니다. 그래서 transform origin을 사용을 하면 회전을 하거나 스케일을 하거나 할 때 그 중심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게 전부네요. 그냥 요 정도 알아두셔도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강의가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wrap에 hover를 했을 때 그 아래쪽에 있는 박스를 지정하는 부분에 요 내용을 지정을 하고 박스 자체에다가 transition 속성을 2 second 정도로 주게 되면 이 웹 위에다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 녀석이 이러한 형태로 회전하고 크기도 변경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살펴보았던 transform이라는 속성은 이전에 알아보았던 transition 속성과 애니메이션 속성과 함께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유튜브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